최종구 금융위원장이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의혹과 관련 다음 달 중엔 결론이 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최 위원장은 서울 중구 프라자 호텔에서 열린 금융경영인 조찬 강연회 후 기자들과 만나 증권선물위원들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어 세부 내용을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다음 달엔 결론이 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. 전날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은행들의 대출금리 조작에 대해선 광범위하게 은행 차원에서 일어난 일은 아니고 개별 창구에서 발생한 일이어서 기관 징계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다고 내다봤습니다. 이어 그는 잘못 받은 부분은 바로 환급하고 고의로 한 은행 직원도 제재해야 하겠지만 내규를 위반한 것이어서 금감원 차원에서 제재할 수 있을지는 불확실하다며 제재도 중요하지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제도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최 위원장은 금감원이 1차적으로 점검했으니 이걸 토대로 개선 방안을 마련할 것이라며 은행연합회도 자체 태스크포스를 만들고 가산금리 체계에 대한 방안을 만들고 있으며 금융위도 이 과정에서 참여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